계명대 학생들이 교내 공모전 시상금을 코로나19 장학금으로 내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계명대는 지난 6월 10일부터 7월 17일까지 코로나19 사태 발생 후 코로나 극복을 위해 진행하고 있는 선행을 발굴하기 위한 에세이 공모전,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계명인 덕분에 에세이 공모전을 진행했습니다. 총 17편의 작품이 모여 대상 1편, 최우수상 2편, 우수상 2편, 장려상 4편 등 9편의 작품에 대해 시상했습니다. 윤정민 학생은 이번 공모전을 통해 모두가 힘들어할 때 서로 힘을 모아 어려움을 이겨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컸다며 수상금도 얼마 되지는 않지만 취지에 맞게 사용하고 싶어 보다 힘든 학생들을 위해 장학금으로 내놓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계명대는 학생들이 기부한 장학금은 코로나19로 힘들어하고 있는 재학생들의 장학금으로 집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안미디어TV 김재영이었습니다.